그러니까 이어서 이- 문경이 이겼으면 이긴 거니까.
어, 기범이 오빠가 이, 어.
아.
마지막 희망이다.
문경 화이팅! 박기범 화이팅! 역시 빨라.
역시 기범이 오빠.
제 운동 많이 안 했을 텐데.
어, 어제도 안 나왔어.
그래도 잘함. 문경 화이팅!
화이팅!
머리!
기범이 이제 몇 살 됐지? 응? 기범이 몇 살? 스물 몇 살?
우리 스물, 네.
군대 갔다 왔나? 어? 순식간에 군대도 갔다 왔어.
스물다섯 살? 스물여섯 살?
괜찮아. 아, 저 동영상
문경 화이팅!
화이팅!
나 이제 중간 세대들 뛰어보긴 해.
어, 욕심 나.
뭐 쳤어?
손목.
어이없어.